하쿠나 마타타.
오.
정말 멋진 말이지.
음.
<laughs>
어?
뒤로 나오신대요.
한 박자 늦게?
원래는 정박에 불러야 되는.
<gasps> 그게 잊을 수가 없는 거지. 너무 감격적이어가지고.
다들 그런. 맞아, 맞아. 자, 오늘 드디어 우리나라의 또 라이온킹이 또 개봉을 하였죠.
네. 네, 라이온킹 무파사 편.
네. 무파사 이야기로 간다고 하더라고요.
무파사가 주인공이에요.
네.
목소리 출연을 한 우리 성우분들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네.
자, 우!
와.
저는 무파사 라이온킹에서 키아라 역을 맡았습니다. 황리서입니다.
아, 리서 황.
아, 키아라 역, 키아라 그다음에.
네.
무파사 라이온킹에서 어린 타카 역할을 맡은 최영준입니다.
아, 어이 목소리 씩씩하다.
우!
좋다.
저는 무파사 라이온킹에서 어린 무파사를 맡은 김시우입니다.
우!
아, 반가워요. 자, 네.
어린 무파사가 주인공이야.
그 여기.
저는 무파사 라이온킹에서 티몬 역할을 맡은 성우 위훈입니다.
우!
반갑습니다.
아, 와.
우리 위훈 성우님은 또 여러 가지 그 전에도 많은 유명한 작품들을 많이 하셨어요.
네. 그렇죠.
뭐 했죠?
그렇죠, 그렇죠.
뭐 이제 디즈니 쪽만 얘기를 하면 라푼젤, 인사이드 아웃, 미녀와 야수,
음.
오.
엔칸토 뭐 등등
오, 뭐야.
아,
했었죠.
디즈니 전문 성우야?
<laughs> 디즈니 영화 보다가 선배님 여기 출연하셨네?
디즈니가 좋아하는 성우네.
네, 맞습니다.
역할도 말씀해 주세요. 모를 수도 있으니까.
라푼젤에서는 이제 라푼젤 파트너였던 플린 라이더를 했었고요.
플린
아, 플랜라이더.
네.
아, 너무 멋있었죠.
라이더.
네.
거의 되게 느끼한.
안녕.
<laughs>
만나서 반가워요. <laughs> 그다음에 미녀와 야수에서는 게스톤을 했었고요.
네.
인사이드 아웃에서는 소시미.
아, 소심이.
아,
오, 소심이.
네네.
소심이.
소심이 알아? 어, 알아, 알아, 알아. 되게 놀랐는데 끝에 친구.
<laughs>
<laughs>
근데 진짜 약간 제가 뭐 인터넷으로 얼굴을 본 적 있는데 훨씬 더 실물이 좋으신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름이 뭐라 그랬지?
<laughs>
<laughs>
<laughs> 아, 영준.
최영준. 영준이,
야,
아,
영준이.
이.
그지.
그래.
고마워.
다 그래. 다 실물이 나, 대체적으로.
<laughs> 좀 설명해줘요.
그동안 어떤 거 했었지, 리서는?
스즈메의 문단속 어린 스즈메,
<gasps> 어린
어린
아,
스즈메.
스즈메. 예.
야, 또.
장화신은 고양이 어린 골디락스,
어. 오. 어, 되게 많다.
사운드 오브 뮤직 제일 막내.
어. 아, 사운드 오브 뮤직의 제일 막내?
어.
오, 알죠, 알죠, 알죠.
그레텔인가 이름이? 그쵸.
그레텔.
오, 기억, 그거 되게 잘하시네. <laughs> 이름까지.
진행자가 <laughs> 공부를 좀 하고 와야지.
<laughs> 이름까지 얘기하시네.
<laughs>
네.
몇 살 때부터 했죠?
8, 9살.
그러면 몇, 6년 했어?
<laughs> 8살 때.
6년?
6년차 성우 6년차.
저 나랑 비슷하구나. <laughs> 나랑 동기네. 또 옆에 있는 친구는 어떤 거 있어요?
그래서,
저는 디즈니 플러스에 있는 그 스타워즈 어린 제다이의 모험에서 카이 역할이랑 그리고 곰돌이푸 그리고 나에서 티거랑 네.
응? 어, 티거 있구나. 어.
그리고 알사탕 영화에서 동동 역할이랑 그리고 위키드 영화에서 이제 오즈민 소년 역할이랑
야, 많이 했네.
와, 많이 했다.
오.
지금 몇 살이에요, 나이가?
이제 중학교 1학년 올라가요.
올라가요, 올라가.
이제 올라가요.
올라가. 그럼 둘이 동갑이네?
이제 6학년. 아니, 여긴 6학년 올라가고 여긴 중1 올라가고.
아, 6학년 올라가고. 아, 또 옆에 있는 친구는?
아, 저는 메리 포핀스 리턴즈에서 그 존이라고 주인공의 아들 역할 맡았었고, 그리고 또 그린치에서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뽀글머리에 조그만 친구 했었고, 이번에 타카, 아 타카가 아니라 무파사, 어린 무파사 했었습니다.
네. 아, 무파사. 어린 무파사.
타카를 탐내고 있었던 거야.
아, 내가 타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그렇지.
<laughs> 또 처음 데뷔가 언제예요?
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아마 메리 포핀스 리턴즈가 첫 작품이었던 것 같은데 그게 12살인가 했었어요.
몇 살 때? 몇 학년?
와, 되게 어릴 때 시작했구나. 다 그러면 리틀보이스 출신들인 건가요?
그렇지.
박수. 장하다.
리틀보이스가 낳은.
장하다.
야, 장하다.
진주를 발견한다는 건 쉽지 않은 거야.
네. 저 위훈 성우님 첫 작품은 뭔데?
뭐? 왜요? 왜 자꾸 저를 걸고 넘어지세요?
첫 작품 어떤 거죠? 첫 작품.
첫 작품 KBS 무대.
첫 작품?
혹시 그러면 첫 애니 작품 기억나세요?
<laughs>
첫 애니 작품?
첫 애니.
와, 솔직히 기억이 안 나요.
그게 벌써 몇 년 전이야.
<laughs> 와,
20년도 더 전.
23년,
몇 년도 데뷔신 거죠, 그러면?
2000년 1월, 2000년 1월 2일 입사.
아, 2000년. 아, 그 Y2K 때 밀레니엄. 21세기 첫 성우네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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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laughs>
그렇죠.
참 여러 가지로 갖다 붙이는 건 잘해.
의미를 부여하죠.
의미 부여.
아, 제 김지혜 선생님 <laughs> 첫 작품 기억나세요?
나는 KBS를 가기 전에 먼저 대교에 들어갔었어요.
네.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맞다, 맞다.
그때 떼굴떼굴 꼬마 도치라고.
야, 그 기억을 하시는구나.
와, 기억하신다.
우와.
대박.
그때 그 박영남 선생님이 주인공이셨고, 근데 박영남 성우님이 옛날에도 굉장히 많은 역할을 했었단 말이야.
야, 엄청 남자 주인공 다 하셨죠, 그때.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맞아.
맞아요.
내가 어렸을 때도 박영남 선생님 그 연기를 보면서 컸는데
네.
맞아요, 맞아요.
딱 대교방송 들어갔는데 박영남 성우님이랑 같이 애니메이션을 하는 거야.
딱 앞에.
오, 와.
그래가지고 내가 너무 <gasps> 그게 잊을 수가 없는 거지.
우와.
너무 감격적이어가지고 소리가 막 짜랑짜랑한 거야.
다들 그런, 맞아, 맞아. 아,
저 정도로 에너지가 있어야 되는구나 라는 거를 그때 딱 느꼈죠.
빡셌겠다.
에너지. 에너지 있어야 돼, 얘들아.
네,
<laughs>
<laughs>
밥을 많이 먹고 힘이 있어야 이걸 할 수 있는 거야.
네.
힘 없으면 못한다.
<laughs> 김치 많이 먹고. <laughs> 시금치 먹고. 아, 그러면 이제 리서는 할 때 어려운 건 없었어, 이번에?
네, 그랬습니다.
제가 요로 끝나는 걸 너무 요로 강조해서 얘기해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해결했어요?
아, 요를 다 여로 바꿨대.
아, 진짜?
뭐뭐 했어요 이래야 되는데 뭐뭐 했어요 이렇게 하니까.
너무 정확하게 발음을 해서
약간 부자연스러운.
그냥 자연스럽게 여로 해달라 이래가지고 수정했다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영진이는 어떤 게 좀 힘들었어요? 녹음하면서.
저는 노래 부르는데 약간 박자 같은 게 조금 맞추기가 좀 어려웠어요.
그래도 어쨌든 아까 시우도 보니까 노래가 굉장히 까다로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이거 어떤 썰을 제가 들었었는데 어느 성우분께서 더빙을 정말 많이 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노래방 가서 노래도 <laughs> 뒤로 나오신대요.
<laughs>
원래는 정박에 불러야 되는데 그러니까 반박 늦게 항상 노래를 불러요.
한 박자 늦게? <laughs>
워낙 더빙을 많이 하셔가지고 습관이 돼가지고
그게 이제 습관이 돼서.
아, 웃겨.
딱, 딱 이렇게 노래도 항상 이렇게 <laughs> 하는 분이 있다고 들었어요.
더빙할 때처럼.
더빙처럼 그런 분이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아, 웃겨. 아,
아, 그 노래가 어려웠구나.
노래 좀 보여줘야지.
올게 왔다.
노래 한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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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노래 한번 해요.
자, 준비.
둘, 셋,
하나, 둘, 셋, 넷.
세상은 전부 새들 거야.
아니야 내 거 야이야이야. 오 형제여.
형제여.
왕 되면 내 말이 법이야.
저기 저 새들을 자유롭게 우리들을 내려다보며
나 잡아봐. 감히 날 내려봐.
오, 잘한다. 와, 발음이 되게 좋은데?
아, 감사합니다.
그죠?
이 소리도 되게 좋아요.
네, 소리도 되게 좋고.
아니, 목소리가 그 타카는 지금 씩씩한 느낌이고 그 다음에 지금 무파사는 약간 미성
맞아, 맞아.
소년 같은 느낌이 있네요.
굉장히 소년이고 미성이고 뭐 약간 그런 느낌이네.
네. 네.
감사합니다.
친구들은 그럼 여기서 좋아하는 성우 있어요?
남도형 성.
아이고, 남도형 성우 좋아요?
남도형 성우님.
블루클럽? 실제로 혹시 녹음하다 본 적은 있어? 남도형 성우님 본 적 있어?
네, 언니가 봤었어요.
언니가? 아, 리서는 못 보고?
녹음실에서 이렇게 마주칠 법도 한데 못 봤구나.
그러니까요. 아, 시우는 누구 제일 좋아해?
저는 정재원 성우님이 장은숙 성우님.
아,
아, 장은숙. 저 진짜 너무나 놀라운 게 지금 저 오늘 지하철 타고 왔거든요. 타고 왔는데 고개를 들었는데 정재원 선배가 있는 거예요.
아, 진짜?
진짜로, 진짜로.
지하철에서 그냥 만났어?
진짜로.
지금 조금 오기 전에?
네, 지금 방금. 근데 인사하기 애매한 거리 쪽에 있어가지고 2호선에서.
대박. 몇 호선? 아, 2호선에서.
네, 합정역 내리시더라고요. <laughs> 인사하기가 조금 사람도 많고 해서 애매해서 딱히 아우 가시는구나 하고 이제 했는데
<laughs> 아, 진짜? 여기서 인사해 쟤.
네.
보진 않겠지.
성적 관리하고.
친구들이 뭐래?
되게 야, 너 성공했다 이래.
<laughs> 어른들이 들 할 만한.
<laughs>
야, 이거 성공했다.
성공했다.
<laughs>
학교에서 인기 많아?
아니, 그 애들이 그 많이 다 거의 알아 이거 한 거?
아, 그래도 아는 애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어린 타카 한 거?
오, 봤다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요즘에?
아니요, 본 애들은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아직.
<laughs>
아니 근데 사실 이 라이온킹은 더빙관을 좀 많이 만들 필요도 있는데 좀 더빙판 많이 해주세요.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에? 극장판 극장에서 열어주세요.
이왕 보는 거 더빙으로.
주로 영어 디즈니 쪽만 많이 했지?
네, 저 여태까지 영어만.
여기 세 명 다. 영어만.
네.
일본어는 안 해봤지?
일본어 안 해봤어요.
아, 여기 스즈메 했잖아.
아, 스즈메 했구나. 맞네.
일본어 더빙이랑 영어 더빙이랑 어떻게 다른 것 같아?
스즈메 할 때는 욕 강조해서 해도 뭐라 안 하시는
아.
<laughs> 아, 요에 지금 굉장히 <laughs> 트라우마가 생겨. <laughs> 이게
이거 나왔어. 아니 그러면은 애들도 노래했는데 한 소절만 해줘요.
말이 길어져요. 네.
저요?
<laughs> 아 그래, 다 아는 노래 있잖아.
하쿠나 마타타.
하쿠나 마타타.
와우.
정말 멋진 말이지. 하쿠나 마타타. 걱정하지 마. 그 어떤 일도 걱정하지 말고 마음 가볍게 사는 거야. 하쿠나 마타타.
와, 진짜 갑자기 그 장면 생각나요.
갑자기 들으니까.
막 가면서 등에 타가지고 막.
그래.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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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라이온킹의 가장 히든송은 그거죠.
어.
네.
나주평야.
아, 나주병이야.
<laughs> 나주평야.
나주병이야. 발바리 치아와.
발바리 치아와.
<laughs> 제일 어려운 더빙.
저기 리서부터 얘기해볼까? 제일 어려웠던 거.
스즈메 문단 저희 감정 살리기가 조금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스즈메의 문단 속에서 어린 스즈메. 그게 왜냐면 마지막 장면이 엄청 우는 장면이 있어요.
그게 좀 어려워. <laughs> 아,
어린 스즈메가 막 엄마 찾는 장면이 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gasps>
근데 막 리서가 진짜 울면서 했단 말이야. 그치, 울면서 했지? <laughs>
선생님 그거 봤어요.
우와.
봤는데 와, 이거 연기 너무 잘했다라고 했었는데 리서가 한 거였구나.
저는 그 알사탕 영화의 동동이 역할이 좀 어려웠어요.
그게 내가 옆에서 봤거든요. 되게 무미건조하게 대사를 쳐요, 계속. 밥 먹었어? 이런 식이야.
예. 계속 그거 어렵죠.
나 이거 먹고 싶어. 중간 맞추기가 너무 힘들지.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자, 그 무파사 인사하면서 이제 마무리 짓죠.
네. 안 보신 분들에게 한마디씩.
무파사를 보면 사랑과 우정, 배신감을 한 번에 느낄 수 있어요.
<laughs> 사랑과 우정, 배신감을.
<laughs> 사랑과 우정, <laughs> 배신.
사랑 그대 배신감까지.
무파사 라이온킹 더빙으로 꼭 많이 봐주세요.
오.
더빙으로. 디즈니의 기술력이 너무 좋아져서 뛰어난 영상미 하나만으로도 볼 가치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더빙으로 봐주세요.
무파사 라이온킹을 보시기 전에 라이온킹 원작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거 더 재밌죠?
<laughs> 재미가 배가 됩니다.
네. 자, 그럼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Happy New Year 하면서 끝낼까요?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내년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